네, 안녕하세요. 다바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서울입니다. 서울에 있는 꼬마 올상가, 꼬마예요. 미니 꼬마 올상가 빌딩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희소가치가 굉장히 뛰어난 물건입니다. 희소가치, 희귀 매물이라 보시면 돼요. 희귀 매물. 이렇게 통으로 꼬마 빌딩에 이렇게 근생 영업을 하는 그런 물건이 사실 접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흔한 물건이 아니에요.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매물은 정말 희소가치가 굉장히 높은 희귀 매물입니다. 희귀 그런 매물이에요. 지은 지 얼마 안 된 준신축, 거의 신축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준공한 지 뭐 2년밖에 안 됐네요. 2년 차입니다. 지금 2년 차에 꼬마 올상가 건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매물은 입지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중앙대학교 서울 캠퍼스입니다. 중앙대학교가 이쪽에 있죠. 중앙대학교, 여기는 중앙대 병원도 있고요. 이렇게 중앙대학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앙대학교역, 여기는 이제 흑석역이라고도 하죠. 흑석역, 9호선 흑석역 중앙대역이라고 합니다. 이쪽에 여기가 한강 보이네요. 여기는 국립현충원입니다. 국립현충원. 자, 중앙대역에서 내리면은 중앙대 병원을 지나서 약학대학 바로 옆에가 여기가 정문입니다. 여기가 정문이에요. 여기가 정문입니다. 중앙대학교 서울 캠퍼스 정문이고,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정문과 마주보고 있습니다. 여기에요. 여기 이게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입니다. 매물. 정문까지 도보 1, 2초입니다. 1, 2초. 1, 2초. 정문하고 그냥 마주보고 있어요. 이 건물은 코너 건물인데 마주보고 있습니다. 중앙대학교 정문하고 마주보고 있는 꼬마 올 수익성 건물이에요. 꼬마 수익성 건물. 자, 화면을 조금 확대해서 볼까요? 화면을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할리스라고 보이네요, 이제. 자, 크게 하니까 이거 보이죠? 중앙대학교 건강간호대학원, 중앙대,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약학대학 이렇게 보이시죠? 정문이 여기에요. 정문이 여기입니다. 정문. 여기가 정문입니다. 좀 이따 road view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문이고요. 정문하고 바로 마주하고 있는 여기 코너짜리 여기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 미니 꼬마 건물입니다. 꼬마 건물, 미니 꼬마 건물. 꼬마 건물이죠. 미니 꼬마 건물이에요. 미니 건물이라고도 하고 꼬마 건물이라고 합니다. 조그맣습니다. 조그마하고 여기 학교 정문이랑 이렇게 마주하고 있어요. 여기 할리스라는, 할리스, 저도 최근 알았네요. 할리스가 국내 브랜드인지 처음 알았습니다. 이번에 이 매물을 접하고 알았어요. 할리스에 대해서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할리스는 이제 커피 브랜드예요. 우리나라 최초의 커피 전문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자료를 보니까 1998년도에 시작하였네요. 우리나라 토종 브랜드 할리스입니다. 지금 뭐 벌써 아마 20년이 넘었습니다. 20년 넘었는데 전국의 가맹점이 약 500개 정도 되네요. 약 500개 정도 되는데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 이 매물이 꼬마 건물이 미니 꼬마 건물, 요게 할리스가 통째로 쓰고 있습니다. 지하 1에서 지상 4층 건물인데 2022년도에 준공한 건물입니다. 할리스 커피 전문점에서 통으로 쓰고 있어요. 통으로 쓰고 있네요. 자, 이거 road view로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road view로 보겠습니다. 자, 이 road view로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중앙대 역, 아까 흑석역이라 그랬죠? 흑석역 내려가는 길이에요. 내려가는 길이고, 자, 올라오시면은 중앙대, 여기 약학대학, 여기가 입구입니다. 정문이에요. 여기가 정문입니다. 여기가 중앙대 서울 캠퍼스 정문입니다. 여기 약학대학이고요. 자, 정문 바로 맞은편에, 자, 횡단보도 건너서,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이 여기 있습니다. 자, 요거예요. 할리스. 옆에는 이데아도 있고 여기 스타벅스도 있습니다. 자, 할리스 이 건물이에요. 이 건물 코너입니다. 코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할리스라고 보이죠? 할리스 요 건물이 지하 1에서 지상 4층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할리스에서 통째로 커피숍 임대를 쓰고 있습니다. 이 건물주가 임대를 주고 있습니다. 요거 할리스, 아까 그 내용은 그 커피, 그 국내 순수 토종 브랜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건물 대지 면적이 149m 제곱입니다. 평으로 하면은 45평이에요. 45평에 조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지하 1에서 지상 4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조금에서 승강기가 없을 것 같죠? 승강기 있습니다. 승강기 한 대 들어가 있고요. 주차는 옥외 법정 주차 3대 있습니다. 3대 가능합니다. 승강기 있고요. 이렇게 전체 커피숍으로 쓰고 있습니다. 자, 보증금이 5억입니다. 5억에 월 2,700만원에 지금 임대 주고 있습니다. 할리스 통째로 임대 주고 있습니다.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부가세 별도입니다. 부가세 별도고요. 색깔을 좀 이걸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요 건물이에요. 요 건물 할리스. 자, 중앙대학교 정문 바로 앞입니다. 정문 바로 앞이고, 자, 대지가 45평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지하 1에서 지상 4층 승강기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보증금 5억에 월 2,700만원, 부가세 별도예요. 자, 중앙대 정문 도보 1초 2초입니다. 1초 2초. 자, 준공연도가 여기가 2002년식입니다. 지금 이제 2년차에 접어 들어가네요. 2년차에 접어 들어갑니다. 이 주변에 이제 재개발로 인해서 요 주변에 뭐 서장훈이 건물도 있었는데 다 재개발로 인해서 다 매각되고 철거 다 되었죠. 자, 여기는 존치구역입니다. 존치구역은 말 그대로 정비사업을 유보하는 지역이에요. 존치 관리가 있고 존치 정비가 있는데, 존치 정비는 나중에 상황에 따라서 재개발을 다시 할 수 있고, 존치 관리 지역은 뭐 재개발을 요건을 갖추지 못해서 존치 구역으로 이렇게 지정해서 존치할 가치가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이쪽이 이제 존치 관리 구역이라서 재개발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신축 건물 지었는데 희소 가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중앙대 정문 앞에 가면은 볼 건물이 여기 스타벅스 옆에 하고 요거, 그 다음 눈에 가장 띄는 게 할리스, 그 다음에 이데아 뭐 볼 게 없습니다. 요렇게 밖에 없어요. 자, 오늘 매물 매매가 110억입니다. 110억, 110억, 매매가 110억이에요. 보증금 5억에 2700만원. 할리스 전국 가맹점이 500개, 약 500개 있는데 전국 5등에 들어가는 여기 매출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매장이 전국 5등이에요. 할리스 전국 500개, 약 500개 매장 중에서 여기가 5등입니다. 매출하고 있는데 증빙 자료를 보여줄 수 있다고 합니다. 증빙 자료 보여줄 수 있고요. 실내 내부 인테리어에만 약 5억 원이 인테리어 비용 들어갔습니다. 요것도 증빙 자료 보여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인천 서울 중앙대 서울 캠퍼스 정문 바로 앞에 있는 여기 꼬마 올상가 건물, 할리스 커피점에서 임대하고 있는 올상가 건물 매매가 110억입니다. 110억 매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매물과 정보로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바부동산TV였습니다. 자, 후반부에 매물 관련 영상 자료 이어집니다.